십일 번 문제입니다. 가로가 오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가 십일 센티미터, 높이가 사 센티미터인 직육면체가 있다고 합니다. 이때 모든 모서리의 길이를 두 배로 늘려놓는다면 처음 직육면체 겉넓이의 몇 배가 되는지 구해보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어, 직육면체는 모든 면이 무슨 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까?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지? 직사각형의 넓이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가로 곱하기 세로입니다. 예를, 예를 들어서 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네모, 세로의 길이를 세모라고 하면은 직사각형의 넓이는 선생님이 여기 써놓은 네모 곱하기 세모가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가로와 세로를 두 배로 늘려볼게. 이렇게 되겠지. 밑에 있는 그림처럼 가로는 네모 곱하기 이, 세로는 세모 곱하기 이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것의 넓이는 가로인 네모 곱하기 이와 세로인 세모 곱하기 이를 곱한 거겠지. 곱하기만 있네 여기는. 그치? 곱하기만 있을 때는 순서를 바꿔서 계산해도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걸 약간 바꿔서 이렇게 해줄 거야. 네모 곱하기 이 곱하기 세모 곱하기 이를 여기 이 두 개의 순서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이거랑 똑같겠지 결과가. 자, 근데 이거는 뭐였습니까? 네모 곱하기 세모. 얘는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였습니다. 그치? 처음 직사각형 넓이는 네모 곱하기 세모였잖아. 두 배로 늘리기 전에. 그리고 얘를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사입니다. 따라서 이 계산 결과는 처음 직사각형 넓이 곱하기 사와 똑같다는 거야. 다시 말하면 처음 직사각형 넓이의 몇 배라는 거야? 네 배라는 겁니다. 그럼 직육면체의 모든 면들, 모든 모서리의 길이를 두 배씩 늘렸다고 했으니 직육면체의 모든 면들의 넓이가 몇 배씩 늘어나는 거야? 네 배씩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늘어나겠지. 따라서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처음 직육면체 겉넓이의 몇 배다? 네 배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어, 따라서 굳이 이거 가로가 몇 센티미터, 세로가 몇 센티미터, 높이가 몇 센티미터인 조건이 사실상 필요가 없는 조건이지. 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 이걸 잘 몰랐다라고 하면은 어, 직접 한번 <laughs> 구해보는 방법도 있어. 직접 구해봐. 가로 오, 세로 십일, 높이 사인 직육면체 겉넓이 구해. 그 다음에 두 배로 늘리면 가로 몇, 가로 십, 세로 몇, 세로 이십이, 높이 몇, 높이 팔. 이것은, 이것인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해봐. 그 다음에 서로 몇 배인지 나누기를 통해서 비교해도 되겠지. 정말 그렇게 되는지 확인해 보고 싶은 사람은 선생님이 풀이 과정에 진짜 직접 그 가로가 십일, 뭐 세로가 오, 높이가 사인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해놨거든. 이렇게 이렇게 구해놨어. 처음 직육면체는 이백삼십팔이 되고요. 어, 두 배씩 늘리면 구백오십이가 되거든. 어, 그러면 네 배가 맞다는 거. 구백오십이를 이백삼십팔로 나눠주면은 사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말 네 배가 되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십이 번 문제입니다. 겉넓이가 사백팔십육 제곱센티미터인 정육면체가 있습니다. 이 정육면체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정육면체니까 모든 면이 서로 합동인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입체도형이지. 어, 따라서 합동인 정사각형 여섯 개입니다. 합동이면은 뭡니까? 넓이가 어때? 같겠지. 따라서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한 면의 넓이에다가 육을 곱하면 겉넓이가 됩니다. 이 값이 얼마가 되는 겁니까? 사백팔십육이 된다. 따라서 직육면체, 아, 직육면체가 아니지. 정육면체의 한 면의 넓이를 먼저 구해봅시다. 한 면의 넓이를 네모라고 해보면 네모에다가 육을 곱한 값이 사백팔십육이 된다는 거지. 네모는 그럼 얼마입니까? 사백팔십육을 몇으로 나눠주면 돼? 육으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팔십일 제곱센티미터가 나오네. 그런데 문제에서 구하는 건 한 면의 넓이를 구하는 게 아니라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을 구하라고 했거든. 따라서 이걸 구하기 위해서는 한 모서리의 길이가 얼마인지, 어, 얼마인지를 알아야 되고, 정육면체니까 모서리는 몇 개 있습니까? 어, 위쪽에 네 개, 아래쪽에 네 개, 그리고 그것 위쪽 아래쪽을 연결하는 기둥 네 개 해서 총 열두 개지. 따라서 한 모서리의 길이에다가 십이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이 해야 될 건 한 모서리의 길이를 먼저 구해야 돼. 근데 넓이, 넓이가 아까 얼마 나왔습니까? 팔십일이라고 여기 했었잖아. 자, 넓이 보자. 정사각형이지. 가로 세로 길이가 똑같습니다. 어, 가로의 길이 몰라. 세로의 길이 몰라. 근데 그 두 개, 똑같은 수 두 개 곱해가지고 팔십일이 돼야 된대. 그러면 네모는 얼마입니까? 구, 구, 팔십일이지. 여기 구, 여기 구. 아, 따라서 한 모서리의 길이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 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은 아까 구가 몇 개 있다 했어? 열두 개. 계산하면 백팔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입니다. 직육면체와 겉넓이가 똑같은 정육면체가 있대. 이 정육면체의 한 모서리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여러분이 해야 될 건 뭐야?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해봐야겠지, 그치? 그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정육면체의 모서리 길이를 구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먼저 구해봅시다. 선생님은 밑면의 넓이와 옆면의 넓이를 더하는 방법으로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은 밑면을 빨간색 면 여기 있지.
얘를 밑면으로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빨간 면의 넓이를 구해봅시다. 빨간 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가로 이십일, 세로 십오. 그러면 이십일과 십오를 곱해주면 밑면 중에 하나의 넓이가 나올 겁니다. 이십일과 십오를 곱하면 삼백십오 제곱센티미터가 되고요. 밑면은 두 개니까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육백삼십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옆면의 넓이를 구해봅시다. 옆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 했습니까? 밑면에 뭐에다가? 둘레에다가 뭘 곱하면 되겠습니까? 높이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밑면의 둘레는 이십일과 십오와 이십일과 십오를 더하면 되겠, 되니까 어, 계산을 하면 밑면의 둘레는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여기랑 여기 계산하면은 칠십이가 되고요. 높이는 여기 십 센티미터, 얘가 높이가 되겠지. 계산을 해보면 칠백이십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겉넓이는 밑면의 넓이와 옆면의 넓이를 더한 천삼백오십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밑면을 항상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 다른 면을 밑면으로 잡아도 됩니다. 선생님이 또 다른 면을 밑면으로 잡은 경우를 보여줄게. 이번에는 왼편에 있는 면과 오른편에 있는 면을 밑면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높이는 뭐가 됩니까? 두 밑면 사이의 거리, 얘와 얘 사이의 거리인 이십일, 얘가 높이가 되겠지. 먼저 밑면의 넓이 구해봅시다. 계산하기가 쉽네. 십오 곱하기 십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십, 십오가 아니라 백오십이지. 이게 몇 개 있어? 두 개 있잖아. 그러면 이를 먼저 곱해두고, 왜? 밑면은 두 개니까. 그 다음에 한 밑면의 넓이 이렇게 구해주면 계산하면 삼백이 됩니다. 그리고 옆면의 넓이 구해보자. 옆면의 넓이는 밑면의 둘레에다가 높이를 곱한 거지. 밑면의 둘레 보니까 십 더하기 십오 더하기 십 더하기 십오네. 어, 계산을 해보면 이십오가 두 개 있는 거니까 오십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높이 이십일 계산해주면은 오십과 이십일을 곱한 값은 천오십이 나옵니다. 천오십과 삼백, 밑면의 넓이와 옆면의 넓이를 더하면 얼마입니까? 천삼백오십이 되겠지. 어, 아까 위에서 구한 것과 여기 천삼백오십, 아래에서 구한 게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했으니까 겉넓이가 이번엔 천삼백오십 제곱센티미터인 정육면체의 한 모서리의 길이를 구하면 됩니다. 이거 아까 바로 위에 했었던 문제랑 똑같지? 어, 구해봅시다. 정육면체의 겉넓이는 한 면의 넓이에다가 육을 곱해주면 되잖아. 그게 얼마라는 거야? 천삼백오십이 된다는 소리지. 한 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천삼백오십을 몇으로 나눠주면 돼? 육으로 나눠주면 되겠네. 계산을 하면은 이백이십오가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정사각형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있잖아. 가로의 길이도 네모, 세로의 길이도 네모 똑같잖아. 가로 세로 길이가 똑같은 수 두 번 곱했을 때 이백이십오가 되는 숫자를 찾아주면 되지. 어, 십은 아니겠지. 왜? 십 곱하기 십은 뭐니까? 백이니까. 그럼 숫자를 더 올려. 십삼. 십삼 곱하기 십삼은 백육십구가 나오네. 숫자 더 올려. 십오. 어, 십오 곱하기 십오는 이백이십오 나오네. 따라서 한 모서리의 길이는 십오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십사 번 문제입니다. 부피가 이천삼백오십이 세제곱센티미터인 직육면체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이 직육면체의 밑면이 정사각형이라고 말을 해줬네. 밑면이 정사각형이고 높이도 가르쳐줬네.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는데, 일단 부피를 이용해서 밑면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자. 여러분이 직육면체의 부피를 그냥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로 기억해도 괜찮지만 선생님이 뭐라고 기억하는 게 더 좋다고 했습니까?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로 알고 있는 것을 추천을 했었지. 이걸 통해서 부피를 한번 구해 봅시다. 아, 부피가 아니라 밑면의 넓이를 구해 봅시다. 직육면체 부피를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로 이용할 수 있, 높이로 구할 수가 있다 했잖아. 밑면의 넓이는 얼마인지 몰라. 무슨 사각형이라는 건 알아? 정사각형이라는 건 알아. 어, 근데 넓이가 얼마인지 모르는 거야. 높이는 얼마입니까? 십이라고 했어. 이 두 개를 곱하면 부피가 나오겠지. 그게 얼마야? 이천삼백오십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밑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습니까? 이천삼백오십이를 십이로 뭐 해주면 돼? 나눠주면 되지. 계산을 하면 백구십육이 나옵니다. 따라서 밑면의 넓이가 백구십육인데 밑면은 아까 무슨 사각형이라고 했어? 정사각형. 자, 여기 봐봐. 아, 정사각형이 아니네. 다시. 자, 이렇게 정사각형이라고 치자. 어, 정사각형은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똑같아. 따라서 똑같은 숫자 두 번 곱해가지고 백구십육이 되는 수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어, 아까 십오는 십오 곱하기 십오 해가지고 이백이십오였었잖아. 아까 방금 위에 문제에서. 어, 그러면 하나 줄여보자. 백구십육이면 십사로 줄여보면 십사 곱하기 십사를 하면 백구십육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밑면의 한 변의 길이는 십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자, 여기까지 한 거야. 모서리의 길이 십사. 그럼 이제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해봅시다. 선생님은 밑면 넓이의 합과 옆면 넓이의 합을 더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밑면의 넓이의 합은 아까 한 변의 길이가 십사인 정사각형이 밑면이었었잖아. 두 개 있으니까 밑면은 이 곱하기 그 다음에 십사 곱하기 십사 하면 되겠네. 계산하면 삼백구십이가 됩니다. 그리고 옆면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했습니까? 밑면의 둘레, 정사각형이니까 전부 다 십사잖아. 십사 곱하기 사 하면 되겠지. 오십육이고요. 거기에 높이 곱하면 되지. 높이는 십이였었어. 오십육과 십이를 곱하면 육백칠십이가 됩니다. 이 두 개를 뭐 해주면 돼? 더해주면은 우리가 구할 겉넓이가 나오겠지. 이 두 개를 더하면 천육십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천육십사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십오 번 문제입니다. 한 개의 부피가 육십사 세제곱센티미터인 정육면체 모양의 쌓기나무를 이렇게 쌓았대. 여기 여기. 어, 이 입체도형의 겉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어, 모양이 좀 다르잖아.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일반적인 직육면체 또는 정육면체 하나짜리가 아니라 여러 개를 이용해 가지고 모양을 만든 거야. 그런데 겉넓이는 어찌되었던 간에 겉으로 드러난 면들의 넓이를 전부 다 더한 게 겉넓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거 있지. 이 면에서 겉에 드러나 있는 면이 모두 몇 개인지 그걸 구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 이거 하나, 이거, 이거 하나가 정육면체라고 했으니까 모든 면의 넓이가 일단 어때? 전부 다 똑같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 한 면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여기에 겉에 드러나 있는 면이 몇 개인지를 세서 그 두 개를 곱해주면 되겠지. 예를 들어 얘의 한 면의 넓이가 십이라고 해보자. 한 면의 넓이가 십인데 이거 전체 해가지고 겉에 드러나 있는 면이 이십 개의 면이 겉에 있다고 치자. 그러면 이 입체도형 전체의 겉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한 면의 넓이 십에다가 이십 개의 면이 드러났으니까 이십을 곱하면 되겠지. 따라서 이백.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 한 면의 넓이를 구해 봅시다. 어떤 힌트로 구할 수 있냐면 한 개의 부피가 육십사라는 걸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정육면체라고 했으니까 가로 세로 높이가 전부 다 똑같겠지. 어, 가로 네모라고 하자. 세로 마찬가지로 네모겠지. 높이 네모. 이걸 곱했을 때 육십사가 된 수를 여러분이 찾아주면 되는 거야. 어, 한번 어림해서 삼 한번 해볼까?
삼을 곱해보면, 자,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하면 얼마입니까? 이십칠이네. 어, 숫자 좀 더 올려봅시다. 사 한번 해볼까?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는 육십사가 되네. 따라서 이 정육면체는, 이 쌓기나무는 한 모서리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라는 소리입니다. 그렇다면 한 면의 넓이, 여기 쌓기나무의 이 한 면의 넓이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가로 사, 세로 사 곱하면 십육이 되겠지. 이제 한 면의 넓이를 구했으니 우리는 겉에 있는 면이 몇 개인지만 세주면 되겠습니다. 어, 그럼 거기에다가 십육을 곱해주면 되잖아. 그러면 겉에 있는 면이 몇 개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위에서 볼 때, 이 입체도형을 위에서 볼 때, 지금 선생님 화살표 있지? 어, 이렇게 위에서 볼 때랑 앞쪽에서 볼 때랑 그리고 오른쪽에서 봤을 때 보이는 면이 몇 개인지 세어봅니다. 어, 일단 먼저 위부터 볼게. 위에서 보면 까만색으로 이렇게 선생님이 다시 그려놓을게. 위에서 보면 보이는 면들을 선생님이 빨간 색깔로 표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일 번 면, 이 번 면, 삼 번 면, 사 번 면, 오 번, 육 번, 칠 번 총 일곱 개의 면이 보입니다. 그런데 위에서 봤을 때 보이는 것과 마주보고 있는 면들이 있습니다. 일 번 면과 마주보고 있는 면은 여기 파란 색깔 일 번 면이라고 표시를 했고요. 이 번 면과 마주보고 있는 면은 파란색으로 이 번 면, 삼 번 면과 마주보고 있는 면은 파란색으로 삼 번, 여기 마찬가지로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이렇게 표시를 해 보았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서 이렇게 쳐다봤을 때 겉으로 드러나 있는 면이라는 거지. 어, 위에서 봤을 때 보이는 면이 일곱 개면 반대로 반대 방향에서 보인, 보는 아래에서 보는, 아래에서 보이는 면도 일곱 개입니다. 이해되지? 이건 무슨 말인지. 자, 이번에는 앞에서 봤을 때 보이는 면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은 이쪽이지, 화살표 이렇게. 자, 앞에서 봤, 봤을 때 보이는 면은 빨간색으로 선생님이 표시를 해봤습니다. 여기 일 번 면, 이 번 면, 삼 번 면, 사 번 면, 오 번 면 총 다섯 개가 있는데 일 번 면과 마주보고 있는 뒤쪽의 면을 파란색으로 일 번 면 이렇게 표시했고요. 이 번에, 이 번 면과 마주보고 있는 뒤쪽에서 볼 수 있는 면은 이 번 면, 오 번 면과 마주보고 있는 건 이렇게 삼 번 면 뒤편에 보이는 삼 번 면, 사 번 면 뒤편에 보이는 사 번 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보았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뒤쪽에서 이쪽 방향에서 봤을 때 겉으로 드러난 면이겠지. 앞에서 봤을 때 보이는 면이 다섯 개면 마찬가지로 뒤에서 봤을 때 보이는 면도 다섯 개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오른쪽에서 봤을 때 봅시다. 오른쪽에서 봤을 때 보이는 면들을 빨간색으로 체크해 보이면, 체크해 보면 일 번 면, 이 번 면, 삼 번 면, 사 번 면, 이쪽에 약간 반만 나와 있지만 여기 오 번 면도 볼 수가 있겠지. 자, 그리고 이제 이것과 마주보는 면들, 반대쪽에 있는 것들 보니까 이렇게 표시했고 파란색으로 이 번 면은 이쪽에 있고 삼 번 면은 이쪽에 마주 볼 테고 사 번 면은 여기, 오 번 면은 이쪽에 어, 있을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왼편에서 봤을 때 보이는 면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서 다섯 개 보이면 왼쪽에서도 다섯 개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걸 다 따져보면 위에서 봤을 때 면과 앞에서 봤을 때 면과 오른쪽에서 봤을 때 면을 어, 세봤어. 그런데 위에서 본 건 그대로 아래에서 본 거랑 숫자가 똑같았고, 앞에서 본 건 뒤에서 본 거랑 숫자가 똑같았고, 왼, 오른쪽에서 본 건 왼쪽에서 봤었던 거랑 숫자가 똑같았어. 이걸 각각 더하면 총 겉에 드러나 있는 면은 십사와 십과 십을 더한 서른네 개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아까 한 면의 넓이가 십육이었잖아. 근데 이게 몇 개 있어? 서른네 개가 있으니까 십육과 삼십사를 곱해주면 되겠지. 자, 한번 곱해봅시다. 십육 곱하기 삼십사. 자, 사 일은 사, 사, 육, 이십사, 삼 일은 삼, 삼, 육, 십팔 계산해주면 사, 사, 일 올라가고 오백사십사가 된, 되겠네. 따라서 어, 건, 이 입체도형의 겉넓이는 오백사십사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어, 이거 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결론만 <laughs> 말하면 그림에서 셀 수 있는 면들 있지? 이 셀 수 있는 면에다가 곱하기 이 해버리면 어, 겉으로 드러난 면의 총 개수가 되네. 이 문제에 한정해서. 어.